티타노마키아 전쟁 이후 왕이 된 제우스는 형인 하데스, 포세이돈과 영토를 분할해요. 하늘은 자기가 맡습니다, 제우스가. 그리고 죽은 자들이 가는 지하세계는 하데스, 그리고 바다는 포세이돈이 맡게 됐어요. 이렇게 세상을 셋으로 분할해서 다스리게 되었죠. 그리고 그리스 신화 세계관이 끝날 때까지 이 세계의 균형은 절대로 깨지지 않습니다. 자, 먼저 하데스에 대해 알아야 하는데요. 지하세계의 신이고 하데스라는 말은 그리스어로 저승이나 죽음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하데스는 올림포스 신에 포함되지 않아요. 왜냐면은 지옥을 담당하느라 지하에 내려가야 되니 올림포스 산에 못 가죠. 그래서 올림포스 열두 신이 아닌 겁니다. 사진을 보면은 옆에 무슨 개 한 마리 데리고 있어요. 근데 원래 머리가 세 개입니다. 그래서 하나만 그려져 있지만 케르베로스라는 지옥견인데 하데스가 항상 옆에 이렇게 부하처럼 신복 같은 느낌으로 두고 다니고 어, 지옥 입구를 지키는 수문장 역할을 하기도 하죠. 어, 그럼 지금부터 올림포스의 열두 신을 알아보겠습니다. 그리스 신화 세계관과 등장인물 간의 관계, 그리고 제우스는 어떤 식으로 이들을 이끌었는지 그 리더십의 비결을 알아볼 거예요. 귀를 쫑긋 세우시기 바랍니다. 먼저 제우스, 세 번째로 신들의 왕이 됐죠. 그리고 그리스 신화의 중심입니다. 한가운데에 있어요. 신들 중 최고 지배자죠. 어, 여태까지 신은 셋이 있었어요. 우라노스, 크로노스, 제우스인데 어, 우라노스와 크로노스보다도 훨씬 장악력이 어, 높았던 신입니다. 원래는 크로노스 자식 중에 여섯째예요. 하지만 크로노스와 티탄족에 대해 반란을 일으켰고 형제들을 아버지 뱃속에서 구했기 때문에 우주 최고의 권력자가 됐죠. 엄청난 바람둥이로 알려져 있죠. 마음에 드는 여성을 발견하면 뭐 신이고 인간이고 닥치는 대로 자기 부인으로 삼습니다. 아마 일부다처제의 원조가 제우스지 않을까 싶어요. 뭐 이 외에도 툭하면 사고치고 문제를 일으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그리스 신화의 주요 에피소드들은 항상 제우스와 관련돼 있죠. 제우스가 가장 중요한 인물이에요. 다음은 그 부인인 헤라를 알아볼까요? 결혼과 어린이와 여성을 수호하는 신으로 여신 중에서 가장 지위가 높죠. 남편인 제우스가 뭐 수십 명의 부인을 뒀는데 모두 제우스가 강제로 결혼한 거예요. 하지만 헤라에게는 제우스가 먼저 청혼했어요. 주로 제우스가 결혼한 여성이나 태어난 아이들을 괴롭히는 역할을 많이 해요. 이것도 뭐 따지고 보면 제우스의 바람기로 성격이 변했던 건데, 이야기마다 사연을 또 알고 보면은 헤라가 되게 괴팍하게 나오긴 하지만 이해는 가는, 남편을 잘못 만나서 <laughs> 이해를 가긴 하는, 이런 좀 기구한 좀 사연이 많은 신이기도 합니다.
다음은 인기 많은 신이죠. 아테나, 아테나. 아테네라고 이제 좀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아테네는 그리스의 도시이고 그 도시 아테네에서 모시던 신이 아테나입니다. 이름을 땄는지. 아테나. 예. 전쟁과 지혜의 신, 제우스의 부인 중 하나인 메티스의 딸이기도 합니다. 메티스는 지혜의 신이에요. 그리고 아빠가 제우스가 전쟁에서 승리해서 왕이 됐죠. 그래서 이 유전자를 골고루 물려받아 전쟁과 지혜의 신이 됩니다. 아, 잘 태어났어, 엄친딸. 탄생 비화가 있는데 메티스가 아이를 임신했을 때 제우스를 뛰어넘을 운명이라는 예언이 내려왔어요. 이 집안에 아주 삼부자의 아주 예언이 그냥 이게 가훈인 건가? 예, 예언을 다 자식에게 뭐 공격받을 거다 이런 예언이에요. 이 예언이 무서웠던 제우스는 부인인 메티스를 잡아먹어요. 하지만 메티스의 뱃속에는 아테나가 이미 생긴 뒤였어요. 이미 임신 상태였던 거죠. 자, 그러니까 아내를 먹었으니까 제우스의 뱃속에 메티스 아내가 들어있고 그 메티스의 뱃속에 아테나가 있는 거죠. 예. 어, 아테나는 밖으로 나가기 위해서 막 몸 안에서 제우스의 머리 위까지 막 기어 올라갔다 그래요. 예. 그러자 제우스가 머리가 아픈 거예요. 두통이 생겼고 이 두통을 몰랐지, 그 당시 신들은 원인을. 그래서 신들이 모여서 회의하다가 아, 이 제우스 머리 한번 열어보자. 도끼로 쪼개서 열어봤더니 거기서 아테나가 삼촌들 아테나예요. 뿌잉뿌잉 태어났다고 합니다. 연기를 제가 좀 종종 하는 편인데 미안합니다. 제작진들 또 미안하다고 자막 될 것 같은데. 아무튼 뭐 <laughs> 싸움에서 패배한 적 없는 신이고 제우스의 자식 중에 가장 높은 신이에요. 서열이. 제우스가 가장 이뻐한 자식이기도 하죠. 다음은 포세이돈입니다. 바다를 지배하는 신이고 제우스의 둘째 형이에요. 하지만 제우스의 바로 밑에 이인자 같은 이미지예요. 하데스가 이인자가 되는 게 맞아요, 서열상. 근데 하데스는 지하세계에 있다 보니까 마주칠 일이 많이 없어서 포세이돈이 그 역할을 한 거죠. 삼지창, 포크 같은 거 들고 있는데 어, 키클롭스가 제우스가 구해줬죠. 크로노스와 전쟁을 대비해서 만들어진 무기, 이름은 트라이던트라고 합니다. 미국의 현재 삼 대 탄도미사일의 이름이 트라이던트예요. 그래서 그리스 신화를 보시면은 뭐 현재 어떤 네이밍의 소재로 많이 쓴다는 거 알 수 있어요. 아테나와 포세이돈이 사이가 유독 안 좋아요. 그리스 신화에서 유명한데 어, 그리스의 수도인 아테네를 두고 누가 차지할지를 경쟁하다가 포세이돈이 져요. 그래서 아테네라는 도시가 붙은 거죠, 이름이. 어, 이 경쟁으로 포세이돈이 지면서 자격지심 같은 것도 갖고 있어요, 아테나에게. 그리고 둘이 평생 불편한 관계로 지내게 되죠. 다음 다섯 번째는 데메테르. 농업의 여신. 예, 농업의 여신. 제우스와 결혼합니다. 아, 그런데 제우스의 친누나예요. 그리스 신화에서 아마 가장 많이 나오게 되는 말 중에 하나가 제우스와 결혼했다! 라는 말이 될 것 같습니다. 이 제우스가 누나까지.
어, 여기서 더 충격적인 게 있는데, 앞에서 이인자라고 설명했던 포세이돈도 제우스처럼 근친 결혼을 해요. 아, 뭐 그 당시 어떤 고대인들의 어떤 종족 번식 과정이나 그 고대인들 사람들의 생활을 생각해 보면은 이런 근친은 뭐 당연하다고 볼 수 있어요. 현재 윤리관으로만 볼 수는 없는 거죠. 예. 그러다 보니까는 그러한 생활을 배경으로 만들어진 이야기라, 예, 제 좀 말이 좀 조심스럽네요. 근친이라는 말이 나와서. 예. 이해할 수 있는 거죠. 예. 아무튼 더, 더 충격적인 거는 포세이돈도 제우스처럼 근친 결혼을 했다는 건데, 근데 아내가 데메테르야. 이건 뭐 막장 아침 드라마도 아니고 이건 너무하지 않나요? 이럴 수가 있나? 신화니까 우리가 뭐 이해해 줍시다. 그럴 수 있겠지, 신화니까. 예. 뭐 농작물의 신이죠. 그래서 데메테르의 기분에 따라서 이 곡물들이 자랄지 뭐 안 자랄지가 결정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주변 신들은 항상 데메테르가 화낼까봐 눈치를 많이 보죠. 곡물이 안 자랄까봐. 다음은 음, 전쟁의 신이 또 있어요. 그리스 신화에서는 전쟁의 신이 둘이에요. 하나는 앞에서 말한 아테나였고, 두 번째가 바로 이 아레스죠. 로마 신화도 있죠. 로마에서는 마르스라고 부릅니다. 군단의 수호신이라고 불러요. 마르스가 로마에서는 가장 큰 숭상을 받던 존재였죠. 예. 그러나 그리스 신화에서는 이미지가 완전 완전 달라요. 그리스를 떠나서 어떤 전 세계 모든 신들을 통틀어 봐도 최고로 약한, 나약한 신 중 하나 되겠습니다. 같은 전쟁의 신이라고 해서 이게 뭐 아테나랑 비교하면 절대 안 되는 겁니다. 어느 정도냐 하면은 인간과 싸우다가 배를 찔려요, 인간에게. 그래서 울면서 도망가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엄마한테 막 혼나고 아빠한테 혼나고 <laughs> 그런 얘기도 있어요. 그래서 신이긴 한데 어, 그리스 신화를 접할 때 좀 사람들이 많이 낮춰보는 <laughs> 형편없는 이미지로 보는 신이죠. 아폴론도 제우스 아들이에요. 어, 신들이 어떤 것을 관장하는 역할을 하나씩 맡고 있죠. 뭐 천둥의 신, 뭐 바람의 신, 사랑의 신 이런 것들 하나씩 맡아요. 그 중에 이 아폴론이 가장 많은 신을 소화하고 있어요. 멀티플레이어죠. 멋있어요, 멀티플레이어. 델포이 신전이라고 해서 현재 그리스에 있는 유적지인데요. 이곳의 주인으로도 등장합니다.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대부분의 예언들이 이 델포이 신전에서 내려진다고 해요. 그래서 예언의 신을 맡고 있죠. 하지만 이 외에도 태양의 신, 궁술과 예술의 신, 음악의 신이기도 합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라 뭐 의술의 신, 가축의 신, 목동의 신, 이성의 신, 광명의 신, 질병의 신, 뭐 몇 가지를 맡는지도 잘 모르겠어요. 거기에 잘생기기도 했어.
엄친아, 엄친아, 엄친아. 예. 그래서 서양에 잘생긴 남성을 뭐 우리나라는 원빈, 뭐 정우성 뭐 이렇게 말하죠. 장동건. 근데 서양에서는 아폴로라고 칭하기도 합니다. 제우스와 티탄족 출신인 레토라는 신과 낳은 사생아였어요. 어, 하지만 제우스는 적자처럼 대접을 해줍니다. 왜? 워낙에 많은 일을 했으니까 이뻐할 수밖에 없었겠죠. 다음은 제우스의 딸. 앞에서 말한 아폴론과 쌍둥이고요. 달의 신, 수렵과 궁술의 신을 맡고 있습니다. 트로이 전쟁이라고 유명한 일화가 있죠. 그리스 신화 안에. 여기서 그리스군이 트로이로 쳐들어갈 때 두 번을 쳐들어가요. 일 차 원정에서 실패했는데 그 이유가 아르테미스가 역풍을 불어가지고 배가 나가지 못했다고 합니다. 그런 이야기가 있고, 인정사정 없고 굉장히 잔인한 성격으로 알려져 있어요. 자기 알몸을 본 신을 인간도 아니고 신을 잡아다가 자기가 키우던 사냥개 밥으로 준 적도 있어요. 좀 난폭하죠. 근데 의외로 엄마인 레토에게는 엄청 약해요, 또. 그래서 엄마를 건드리거나 좀 이렇게 엄마를 해코지한다, 뭐 이런 신들을 보면 주저없이 죽이기도 합니다. 아, 잔인한 신이 많네요. 예. 잔인한 신, <laughs> 아르테미스였습니다. 다음은 금속의 신, 대장장이의 신이라고 알려져 있는 헤파이스토스 되겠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아, 이름이 좀 멋있는 것 같다고 생각하는, 예, 그런 신이에요. 헤파이스토스. 금속의 신, 어, 화산의 신이라고도 불려요. 화산의 신. 왜냐면은 로마 신화에서 그렇게 부르는 건데 화산을 볼케이노라고 하죠. 로마식으로는 불카누스라고 해요. 이게 헤파이스토스의 또 다른 로마 이름이기도 하죠. 음, 헤라의 아들입니다. 그럼 아빠는 누구냐? 제우스가 아니에요. 사정이 있는 건데 제우스 머리에서 아테나가 태어날 때 헤라가 굉장히 질투를 했어요. 이걸 본 헤라가 어, 제우스 혼자 아이를 낳았다고 생각했어요. 왜? 산모가 주변에 안 보이니까. 이 배 안에 먹었으니까 제우스가. 혼자 낳았구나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질투를 하는데, 허! 당신 없어도 나 혼자도 애 낳을 수 있어. 두고 봐. 이러고, 이러고 혼자 어, 아이를 낳았던 게 바로 헤파이스토스예요. 그리스 신화에서 가장 아름답다는 미의 신 아프로디테의 남편이기도 하죠. 다음은 아, 익숙한 그림이죠. 아프로디테예요. 로마에서 베누스라고 하는데 음, 우리가 그 잘 알고 있죠. 사랑의 비너스, 예, 그 어원이 된 게 베누스입니다. 비너스라는 말에 아름답다는 의미가 들어있잖아요. 예, 그래서 아프로디테가 미와 사랑의 신으로 불리게 됩니다. 크로노스가 아버지인 그 우라노스를 거세할 때 그 피가 바다로 흘러들어가서 임신해서 태어났다고 하죠. 사실상 우라노스의 막내딸이 돼요. 그리고 제우스에게는 고모뻘이 되니까 신들 중에 좀 지위가 높은 편입니다. 남편이 헤파이스토스라고 그랬죠. 그 외에도 뭐 바람을 좀 많이 폈어요. 얼굴값 했던 거죠. 예, 별명이 여자 제우스입니다. 그래서 뭐 그래도 제우스까지는 아니지만, 예, 어쨌든 바람을 많이 폈고 좀 문제를 많이 일으켰던, 예, 신이에요. 미모 하나만으로 좀 수많은 남자들을 좀 홀렸다고 합니다. 제우스의 아들, 또 다른 아들 헤르메스 되겠습니다. 하지만 헤라랑은 낳지 않았어요. 그래서 사생아죠. 모자를 잘 보시면은 신발도 있는데 깃털이 달려있어요. 날개예요. 빠르게 날아다닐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헤르메스는. 그래서 주로 제우스의 전령사, 이렇게 말 전달하는 역할을 주로 했습니다. 또 뭐 개인 비서 같은 역할이었다고 보시면 돼요. 이 외에도 뭐 여행자의 신, 도둑과 상인의 신, 영혼을 저승으로 인도하는 신 등을 맡고 있는 흔치 않는 멀티플레이어 중 하나가 되겠습니다. 신들이 특징이 굉장히 착한 모습을 보여주다가 또 잔인한 모습을 막 종종 보여줘요. 그럴 때 많죠. 그런데 헤르메스는 그런 적이 없는 신이에요. 그래서 좀 착하고 예의 바른 청년 같은 이미지를 가지고 있죠. 디오니소스, 마지막 열두 번째 신이에요. 그리스 신화의 주신이죠. 어? 주신은 제우스라고 하잖아요. 여기서 주는 술주자를 써서 술의 신입니다. 제우스는 주인 주를 쓰죠. 어? 술의 신은 바카스 아닌가요? 디오니소스를 로마에서 바카스라고 하죠. 같은 신입니다. 어릴 때, 갓난아기 때 젖병보다도 포도주를 <laughs> 먼저 먹었다 그래요. 포도주를 개발한 신이에요. 그래서 많은 신이나 인간들이 이 술 좀 얻어먹어 보려고 포도주를 그래서 엄청 쫓아다녔다고 하죠. 그래서 뭐 어떤 로마의 오래전 배경 이런 거 보면은 중세시대 이런 거 보면은 엄청 포도주 마시죠. 신들이나 뭐 왕들이. 예, 그런 이유가 다 이 디오니소스의 영향인 겁니다. 아, 마찬가지로 제우스의 사생아예요. 그것도 세멜레라고 하는 인간과 제우스가 낳은 아이죠. 반인반신입니다. 그래서인지는 몰라도 조금 나태하고 약간 한량 같은 이미지로 많이 등장해요. 예, 자격지심인 건지. <laughs> 그렇지만 나름 또 이야기들을 보면은 재치 있고 뭐 긍정적인 성격도 많이 가지고 있어요. 성격이 대체로 좀 유해요. 그래서 어린 아이들이 굉장히 많이 좋아하는, 예, 디오니소스입니다. 여기까지 올림포스의 열두 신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신기한 점이 제우스 이후에 한 번도 신들의 왕이 교체되거나 교체해보려는 시도 자체가 없었다는 겁니다. 앞에서 열두 신들의 설명을 들어보면 어때요? 하나같이 캐릭터 있어. 그죠? 다들 골칫덩어리에 막 감당하기 힘든 존재들이에요. 언제 터져도 당연한 시한폭탄 같은 존재들이었던 거죠. 그런데 제우스는 자기가 왕식이나 되면서도요, 이들이 가진 문제들을 한 번도 나서서 해결해주지 않았다는 겁니다.
이게 핵심인데, 물론 신화라는 게 전달되면서 과장된 이야기로 변할 수도 있어요. 어, 하지만 행동을 좀 해석해 보면은 제우스는 좀 갈등 없는 팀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갈등을 오히려 효과적으로 부추겨서 활용했다는 생각이 들어요. 많은 사람들이 그래요. 갈등 없는 팀, 갈등 없는 그룹이 가장 이상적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여기도 단점은 있어요. 비판적인 사고를 하지 못한다는 거죠. 내부에서 비판적인 시각이 안 생기면 현재에 만족하고 결국 그 그룹 전체는 도태하거나 나태해지기 쉽다는 거죠. 하지만 적절한 갈등은 서로 간의 에너지를 발휘하고 여기서 또 창의성이 나와요. 그래서 개개인이 뒤처지지 않기 위해 노력도 한다는 거죠. 결국 제우스는 문제를 해결해주는 것이 아니라 팀원들이 스스로 해결할 수 있게 서로 경쟁을 하도록 만들어 거기서 최고의 능률을 만들어냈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내용만 보면 분명 제우스라는 인물도 망나니 기질은 다분했다라고 볼 수 있죠. 뭐 결혼 중독자에 막 부인 몰래 여기저기 사고치고 다녀요. 헤라 속을 어찌나 속였는지 속이 시커멀 거야, 헤라 속을 보면. 어, 하지만 분명히 이 올림포스 열두 신에 대한 결속력은 확실히 다졌던 리더이지 않나 생각됩니다. 제우스에게 이런 점을 배울 수 있죠. 이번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